안녕하세요, 서준원입니다. 제가 오늘은 좀 새로운 컨셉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압구정에 AOZ라는 향수 브랜드 회사에서 부가티 시론을 런칭했다고 해서 한번 구경하러 와봤습니다. 그럼 바로 같이 보러 가시죠. 네, AOZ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1층에는 부가티 시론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디자인을 둘러보면 제가 저번에 도로오토모티브에서 이 시론을 봤는데 베일에 가려져 있는 모습만 보고 지금 이렇게 커버를 벗긴 모습은 처음 봅니다. 도산대로에서 많이 봤던 차들이랑 비교하면 정말 느낌은 진짜 다른 것 같습니다. 이 시론이 지금 뒤에 보시면 엔진이 있거든요. 시론의 엔진에 W16이랑 1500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저 W16은 이제 이 시론이 엔진의 힘이 16기통이라고 하고, 그리고 저 1500은 1500마력입니다. 보통 저희 채널에서 많이 보던 람보르기니 페라리랑은 좀 많이 다른 숫자죠. 흔히 영상에서 보던 일단 람보르기니 우라칸이 10기통입니다. V10이고 우라칸의 제일 초기 모델이 610마력이었죠. 그리고 근데 이 차는 610마력도 아니고 SVJ가 700마력 중후반대였는데 SVJ도 12기통입니다. 그리고 페라리에서 자주 나오는 파렐리 슈퍼패스트도 12기통이고 488 그리고 F 트리뷰토가 8기통입니다. 근데 아까 말했듯이 SVJ의 출력의 거의 두 배를 갖고 있는 이 차가 바로 시론인데요. 진짜 어마어마한 출력인 것 같습니다.
엔진의 출력이 어떻게 SVJ가 두 개가 있는 만큼의 엔진의 출력인데요. SVJ 한 대가 770마력, 이 차는 1500마력. 8기통 터보 엔진이 두 개 합쳐서 16기통이고요. 이 엔진 형식은 W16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8리터 쿼드 터보 엔진 장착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쭉 둘러보시면 일단 차가 엄청 웅장하긴 한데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VJ 이런 차들이랑 비교했을 때 크기가 엄청 큰 편은 아니에요. 크기가 엄청 큰 편은 아니고 차가 생각보다 엄청 낮습니다. 높이가 엄청 낮아요. 그리고 앞에 디자인을 한번 보시면 부가티의 전통인 말발굽 그릴이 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그릴이 엄청 크네요. 부가티의 전통을 이어온 말발굽 그릴, 베이론에도 이거 똑같은 거 있었죠. 근데 이제 베이론보다는 그릴이 좀 크기가 큰 것 같습니다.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땐 몰랐는데 이 옆에 헤드라이트 있잖아요. 헤드라이트 사이에 작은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저 구멍의 용도가 저 구멍 사이로 바람이 들어가서 브레이크 열을 식혀주는 그런 용도인데요. 그리고 이 빨간색 부가티 로고, 이 로고도 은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실제로 보니까 엄청 반짝반짝하네요. 헤드라이트 안 부분에도 다 카본으로 이루어져 있고, 물론 범퍼도 다 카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처음 보는데 이 그릴에 들어가는 이 무늬라고 해야 되나? 저 마름모 모양의 무늬가 에어 덕트까지도 쭉 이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시론에서 이 마름모 모양의 무늬가 엄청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요. 자, 그러면 이제 옆에 보시겠습니다. 이게 시론의 휠인데요. 아직 새 차라 그런지 엄청 반짝반짝하네요. 와, 이 앞에 휠보다 뒤에 휠이 좀 더 큰데 앞에 휠도 지금 엄청 큰 것 같습니다. 저 안에 들어가 있는 브레이크만 16.5인치라고 하고요. 와, 씨. 이 캘리퍼 브레이크 다른 슈퍼카 차량이랑 비교했을 때 크기가 엄청 큰 것 같습니다. 부가티 로고도 캘리퍼 색깔이랑 똑같이 하늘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게 베이론도 그렇고 시론도 그런데 왼쪽에는 이런 주유구 같은 게 하나 더 있는데 사람들이 착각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둘 다 주유구가 아니라 왼쪽은 엔진 오일 넣는 곳이고, 지금 가려져 있어서 찍지는 못하는데 왼쪽은 엔진 오일이고 오른쪽에 있는 이곳이 주유구입니다. 주유구에도 시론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론을 상징하는 C라인 너무 이쁘네요. 크롬으로 이렇게 C라인이 있습니다. 이 C라인이랑 같이 실내에도 C라인이 있는데요. 딱 운전석이랑 조수석 사이에 C라인이 저렇게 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에어덕트에도 그릴이랑 같은 모양으로 마름모 모양의 이런 구멍들이 섬세하게 있고요. 저쪽으로는 이제 바람이 들어가서 엔진 에어를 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 카메라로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이 남색 부분이 온통 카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 카본 소재고 엄청 빛나네요. 와, 뒤에 휠이 진짜 큽니다. 진짜 엄청 큽니다. 특히 저 캘리퍼 브레이크가 진짜 큰 것 같아요. 한 30cm는 넘어 보이는데, 와, 진짜 너무 이쁘네요. 이 뒤에도 디자인 보시면, 네, 뒤에도 디자인이 헤드라이트 빼고, 헤드라이트랑 크롬 로고 빼고 다 카본으로 되어 있어요. 이제 번호판 여기 붙이고, 배기구는 이렇게 틀이 하나 있고 안에 진짜 배기구가 있습니다. 진짜 다 카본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리어 라이트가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리고 요즘 슈퍼카들은 이제 람보르기니 대표적인 모델, 이제 페라리 488이나 아벤타도르 같은 경우는 여기 뚜껑을 열면 이제 엔진룸을 볼 수 있습니다. 엔진룸을 볼 수 있는데 시론은 안에 들은 엔진을 보지는 못하고 여기서만 이렇게 살짝 보입니다. 그래도 저 8기통 엔진 두 개가 붙어있는 게 진짜 웅장하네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타이어가 있는데요. 타이어가 굵기가 엄청 굵습니다. 타이어가 진짜 굵네요. 40cm는 넘는 것, 30cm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도 보시면 지금 AOZ의 방향제를 사용하고 있고요. 아까 제가 향도 맡아봤는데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장 컬러가 화이트인 만큼 실내도 온통 화이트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캘리퍼 색깔도 블루고 안전벨트 색깔 블루, 그리고 시트에 추가된 옵션 색깔도 다 블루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시론 실내를 사진으로만 봤었는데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엄청 깔끔하고 이쁘네요. 진짜 예술품을 보는 것 같습니다. 핸들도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람보르기니 페라리와는 다른 감성. 네, 여기는 압구정 AOZ. 보시면 안에 들어오셔서 시론 구경할 수 있고요. 2, 3층 가면 이제 향수 시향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저기 보이네요. 저 백미러가 이 브레이크 색깔과 같이 하늘색입니다. 여기선 안 보이나? 네, 여기선 안 보이네요. 백미러도 하늘색이고, 와, 진짜 볼 때마다 생각하는 건데 차가 진짜 낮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작은 이유가 전에 도로오토모티브 직원분께 설명을 한번 들었는데 이 작은 차 안에 모든 부품이 다 들어갔다고 합니다. 람보르기니 페라리 같은 경우는 차 안에 이제 부품들이 있고 좀 틈이 남는데 이 부가티는 그 틈이 없게 완전히 부품들로 다 쌓아서 차가 좀 작다고 합니다. 그래도 길이는 짧아도 폭이 엄청 넓은 것 같아요. 네, 여기 이제 화면을 보실 수 있고요. 여기서도 운전석이 보입니다. 오, 계기판도 보이네요. 네, 검은색 계기판에 부가티 로고랑 숫자들이 써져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자세히는 안 보이네요. 나중에 기회가 올진 모르겠지만 시론 한번 타보고 싶네요, 정말. 네, 그러면 이렇게 한번 둘러보고 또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AOZ 건물의 2층입니다. 이렇게 여러가지 향수들을 냄새를 맡고 이렇게 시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종이를 받았는데요. 이 종이로 이 향을 하나씩 맡고 시향하는 겁니다. 분위기가 엄청 신기하네요. 그럼 일단 이거부터 해볼게요. 그 종이에 적어주시면 됩니다.